구독을 누르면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디자인의 축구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푸마 울트라 얼티메이트 브레이크스루 팩입니다. 이전 행사 브이로그 영상으로 살짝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건 진짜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이번 브레이크스루 팩은 역대급 디자인입니다. 거기다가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니라 축구화 자체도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어퍼의 무지갯빛 스펙트럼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 바탕에 무지갯빛이 들어가니까 와, 색감 진짜 제대로네요. 이전 Pulse 2 팩과 비교해 보면은 단순히 디자인만 바뀐 것이 아니라 축구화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어퍼에 울퉁불퉁하게 보이던 돌기들이 이번부터는 사라지고 매끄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퍼 두께도 체감상 새로운 버전이 더 얇은 느낌입니다. 이전에는 파워 테이프가 뒤꿈치 고정 역할로 들어갔었는데 이번부터는 어퍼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알록달록 빛나는 부분이 바로 파워 테이프입니다. 파워 테이프는 어퍼가 뒤틀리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로 인해 어퍼가 더 얇아지면서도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퓨처에서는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로 잡아주면서 방향 전환의 용이함을 시각적으로 더 보여줬다면 울트라에서는 보다 직선적으로 표현을 하며 스피드 축구화라는 걸 강조한 셈입니다. 또 디자인 부분에서 바깥쪽에 있던 이중 폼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좀 더 심플하게 바뀌었고 인사이드에도 날렵하게 디자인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outsole은 전과 동일하게 dual compound 스피드 플레이트를 유지했습니다. tongue 부분의 니트 소재의 짜임 방식도 꽤나 차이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컬러팩으로 그리고 새롭게 업데이트되어 돌아온 푸마 얼티메이트 브레이크스루 팩. 자, 7월 6일부터 국내에 출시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